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이 보내주신 자료죠. 필리핀 언론 래플러의 사설. 당신의 투표와 마른 수도꼭지 무슨 관련이 있나? 이걸 가지고 좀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필리핀의 수도 문제랑 이게 또 곧 다가올 2025년 선거랑 어떻게 엮여 있는지 그 복잡한 관계를 한번 파헤쳐 보죠.
네, 아주 시의적절한 주제인 것 같습니다.
이 사설이 주목하는 회사가 바로 PrimeWater라는 민간 수도 사업자인데요. 서비스가 너무 안 좋아서 카비테 주민들은 crime water라고 부른대요. 범죄할 때 그 crime이요.
네, crime water라니 이름만 들어도 문제가 심각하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니 이게 카비테만의 문제는 아니고요. 팜팡가, 불라칸, 레이테, 바콜로드 전국적으로 문제가 불거지고 있습니다.
이게 단순히 그냥 서비스가 좀 안 좋다 이런 수준의 문제일까요? 아니면 그 이면에 뭔가 더 깊은 이야기가 있는 걸까요? 그리고 이게 우리 투표랑 무슨 상관이 있다는 건지 궁금한데요.
그렇죠. 단순히 서비스 품질 문제로만 보기에는 좀 더 구조적인 부분들이 얽혀 있습니다.
자, 그럼 우선 PrimeWater가 어떻게 이렇게 커졌는지 그 배경부터 좀 짚어보죠. 1990년대에 매니 빌라르 주니어가 메트로 마닐라 외곽 지역의 수처리 사업에 뛰어들면서 시작됐다고 하던데요.
맞습니다. 특히 이제 지역 수도 사업자랑 합작 투자를 하는 방식, JV라고 하죠. 조인트 벤처. 이 방식을 아주 적극적으로 활용했어요.
아, JV 방식이요?
네, 근데 핵심은 바로 그 공공 민간 파트너십, PPP 구조 자체에 있어요. 이 구조를 통해서 PrimeWater가 비교적 조용하게 여러 지역의 상수도 공급 통제권을 확보할 수 있었던 거죠.
조용하게요? 소비자들이 잘 모르는 사이에 진행됐다는 건가요?
그런 측면이 있죠. 래플러 칼럼니스트 발빌라노에바가 지적하는 건데요. 정부가 이렇게 수십억 페소를 벌어들이는 거대 민간 기업을 제대로 규제하고 책임을 묻는데 뭐랄까 실패했다는 겁니다.
규제 실패라. 구체적으로 어떤 부분이 문제였을까요?
특히 이제 국가경제개발청 NEDA라고 하죠. 여기가 지방상수도 사업청 LWUA의 역할을 협상 과정에서 그냥 옵저버, 그러니까 지켜보는 사람 정도로 제한시켜버린 게 커요.
아, NEDA가 LWUA의 권한을 축소시켰다.
그렇죠. 국가경제계획을 총괄하는 NEDA가 실제 지역 수도 사업을 감독해야 할 LWUA의 손발을 사실상 묶어버린 셈이죠. 협상 단계에서부터 감독 기능이 약화되니까 이게 문제 씨앗이 되었다, 이런 분석입니다. PPP 구조 자체의 취약점이 드러난 거죠.
아, 그러니까 감독기관이 제 역할을 못하게 되면서 그 틈을 타서 민간 기업이 너무 커지고 문제가 생겨도 제대로 견제가 안 됐다는 거군요.
네, 정확합니다.
근데 여기서 또 그냥 넘어갈 수 없는 게 부패 의혹이 제기된다는 점이요.
이건 또 어떻게 된 일이죠?
나옵니다. 예를 들어서 수도 지구 공무원들에게 거액의 퇴직금을 주고 PrimeWater가 다시 고용한다거나,
네, 퇴직금을 주고 재고용이요?
네, 혹은 합작 투자에 협조하도록 현직 간부들에게 수백만 페소를 건넸다는 주장도 있어요. 심지어는 시장, 주지사, 하원의원까지 연루되었다는 의혹까지 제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와, 이게 사실이라면 정말 심각한 문제인데요. 근데 여기서 또 다른 문제가 등장합니다. 바로 이해충돌 가능성. 이건 뭔가요?
H 산하 기관이거든요.
네, 도로 같은 인프라 담당하는 곳이죠?
맞습니다. 그런데 PrimeWater가 이렇게 공격적으로 수도 사업 구역을 인수하던 시기에 바로 그 DPWH 장관이 마크 빌라르였어요.
네.
마크 빌라르요? 그 매니 빌라르 주니어의 아들이요.
네, 바로 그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수도 사업 인프라에 직접적인 영향력을 줄 수 있는 부처의 수장이 한창 공격적으로 사업을 확장하던 수도 회사의 오너 가문 사람이었다는 거죠.
이야, 이건 뭐 누가 봐도 이해충돌 소지가 너무 큰데요.
그렇죠. 사설은 바로 이 점을 지적하면서 당시 대통령이었던 로드리고 두테르테를 PrimeWater의 궁극적인 조력자라고까지 표현하고 있습니다.
궁극적인 조력자라.
네. 그러니까 PrimeWater라는 별명이 그냥 나온 게 아니라 이런 복잡한 배경 속에서 벌어진 착취나 뭐 부의 축적, 정부의 태만, 무능 이런 것들에 대한 종합적인 고발이라는 걸 짐작할 수 있는 대목이죠.
상황이 정말 생각보다 훨씬 더 복잡하네요. 그럼 이 모든 게 다가오는 2025년 선거와는 구체적으로 어떻게 연결되는 걸까요?
사설은 결국 유권자의 투표가 변화를 만들 수 있다 이렇게 강조합니다. 래플러 편집국장 미리암 그레이스고가 세 가지 행동 방안을 제시했는데요.
어떤 것들이죠?
첫째는 지역 차원에서 PrimeWater의 책임을 물을 수 있는 후보에게 투표하라는 거고요. 둘째는 국가 차원, 그러니까 상원의원 선거나 정당 명부 투표에서 이 문제를 제대로 조사하고 책임을 물을 수 있는 후보나 그룹을 지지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좀 더 직접적이던데요.
네, 맞아요. 불라칸 지역의 시민단체들 움직임처럼 빌라르 가문의 일원이죠. 카미유 빌라르 상원의원 후보에게 투표하지 않는 것을 고려해보자. 이런 제안입니다.
상당히 구체적인 제안이네요.
네, 물론 이건 사설의 주장이고 최종 판단은 유권자 개개인에 하겠지만요. 핵심은 이 물 문제가 특히 불라칸이나 팜팡가 같이 인구가 많은 지역에서 정말 중요한 선거 쟁점으로 떠올랐다는 사실입니다.
결국 투표라는 정치적 행위를 통해서 이런 공공서비스 문제에 연루되거나 혹은 이걸 방관하는 정치인들에게 책임을 물어야 하는 아주 강력한 메시지네요.
그렇죠. 마른 수도꼭지를 그냥 보고만 있을 수는 없다는 거죠.
네, 정리해보면 오늘 우리는 여러분이 보내주신 래플러 사설을 통해서 PrimeWater라는 민간 수도 기업의 확장 과정과 그로 인한 광범위한 서비스 문제, 그리고 공공 민간 파트너십, PPP 이면에 숨어 있을 수 있는 부패와 이해충돌 의혹들, 마지막으로 이 모든 것이 2025년 필리핀 선거에서 유권자의 선택과 어떻게 직결되는지 그 연결고리를 자세히 들여다봤습니다.
네, 아주 중요한 지점들을 짚어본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저희가 항상 그렇듯 여러분께 생각해볼 질문을 하나 던져드리고 싶습니다.
네, 오늘 논의된 내용을 바탕으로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민간 기업의 이윤 추구, 그리고 공공 서비스 제공이라는 책임, 또 그 사이에 얽힌 정치적 영향력, 이 아슬아슬한 줄타기를 보면서 여러분이 살고 계신 지역사회나 국가에서는 어떻습니까? 혹시 전기나 통신, 교통 같은 다른 필수 서비스 분야에서도 이런 공공민간 파트너십이 운영되고 있다면 그건 제대로 작동하고 있다고 보시나요? 만약 평가한다면 어떤 기준으로 평가해야 할까요? 한 번쯤 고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